일본 서기를 보면은 하늘에서 천손이 내려온 것이 등장합니다. 내려온 천손은 니니기 노미코도라고 그러는데요. 그가 등장하는 산이 무슨 산이냐면은 바로 가라쿠니 다케예요. 가라쿠니 다케를 한자로 쓰면은 한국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라란 말이 한국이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윤명철 교수의 역사대학입니다. 저는 지금도 중앙아시아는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드시에 있습니다. 오월 이십육일인데요. 내일 모레면은 월요일이고 이제 종강을 합니다. 저는 학생들과 한 학기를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사실들을 우리와 연관돼서 알아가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가야의 국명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제가 과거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요. 이번에는 학생들과 대화하면서 직접 제가 듣고 체험한 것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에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가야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까면 깔수록 정말 더 많이 나오는 것이 가야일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들어서는 전라북도의 해안 지역까지도 진출했다는 설들이 나오면서 가야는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 궁금증이 더해가고 있죠. 사실은 과거부터 삼국시대가 아니라 사국시대란 말을 쓰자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가야사로 최초로 박사학위를 받은 김태식 교수가 주장을 했었는데요. 저는 그 외에도 덧붙여서 오국시대라는 주장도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가야는 약 육백 년가량 존속했거든요. 오백육십이 년에 가야가 치우고 망합니다. 그때 누구냐면 바로 김유신 장군의 증조 할아버지가 마지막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결국 신라에 편입이 됐습니다. 그러나 가야는 굉장히 강력한 나라 또는 뛰어난 문화를 가지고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사 속에서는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아있는 유물이라든가 유적 같은 것이 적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는 나름대로 강력한 고대 국가 체제를 만들었는데요. 가야는 유감스럽게도 그런 체제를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웠었죠. 잘 아시겠지만 우리 역사 속에서는 삼한이라는 체제가 있었습니다. 마한, 변한, 진한이 있었고요. 도합 칠십팔 개의 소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야는 바로 변한 속에 들어가는 것이죠. 아마도 변한에서 가장 핵심적인 소국이었을 겁니다. 저는 왜 가야가 이렇게 쉽게 붕괴했을까 또는 강력하지 못했을까 이런 것을 다음과 같은 요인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저는 전공이 주로 해양사이죠. 우리 역사에서 해양활동이 가장 먼저 발달했고 일본 열도로 최초로 적극적으로 진출한 것은 가야계 세력들입니다. 해양 세력이 가질 수밖에 한계가 있는데요. 수많은 소국들로 나눠져 있고요. 만과 만 사이에 또는 곳과 곳 사이에 이렇게 해양 세력으로 커졌기 때문에 이들과는 통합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해양 세력들은 독립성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정부성, 호적성 이런 용어를 부여하기도 하는데, 뿐만이 아니라 여기에는 독특한 기술력을 필요로 하는 데다가 경제력이 뛰어납니다. 농사를 짓는 것과 어업을 하고 무역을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조그만 나라들이 독자성을 유지하면서 이게 통합이 쉽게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가야 역사를 보게 되면은 잘 아시는 것처럼 이를테면 포상 팔국의 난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통합이 힘들었던 것이죠. 역시 또 하나의 이유를 들고 싶은데요. 해양과 연관된 것입니다. 일본 열도로 가장 먼저 진출한 것은 가야계 세력들이거든요. 가장 쉬운 것은 현재 부산 바로 앞에 있는 김해입니다. 과거에는 김해가 바다였었죠. 김해에 있었던 구야한국이 가장 대표적이었었고요. 여기를 필두로 해서 대마도를 거쳐서 일본 열도로 가거나 아니면은 대마도를 거치지 않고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남해 동부부터 사실은 남해 서부 일부까지는 가야계 해양 세력들이 존재했거든요. 이들이 일본 열도로 각각 가다 보니까 실제적으로 여기 있는 나라들은 일본 열도 세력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게 되고 점점 더 복잡해지기 때문에 본국 내부에서의 여러 나라들을 통합시키는 것은 어려웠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씀 드릴 때 떠올리는 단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비슷한 단어, 폴리스죠. 지중해 세계 가면은 바로 그리스가 있었고요. 로마도 있었고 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로 거대한 지중해권에서는 이렇게 폴리스들이 발달한 겁니다. 그리고 흑해 주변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양 폴리스들이 발전했거든요. 독자적으로 발전한 폴리스들도 있고 아니면은 지중해 그리스 세계에서 파급된 세력들이 또 폴리스를 건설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폴리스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이 있는데요. 이 특성을 가야지적 질서에도 그대로 적용시키게 되면 많은 해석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일찍부터 이 가야에 있었던 많은 소국들을 해양 폴리스라고 규정을 하고 그런 식으로 역사를 해석해 왔죠. 어떻습니까? 가야는 이런 관점을 해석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다시 가야의 국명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죠. 실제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릴 말씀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가야라는 나라는 어떤 국명을 갖고 있을까? 제가 몇 나라에 대해서는 계속 거론하지 않습니까? 특히 고구려에 대해서도 바로 얼마 전에 다시 유튜브를 방영했었는데요. 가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가야란 명칭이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지만 실제적으로 초로난타란 명칭은 가야가 아니었었죠. 구야였습니다. 구야. 그리고 구야한국이라는 명칭도 등장하죠. 이거는 적어도 세로상으로 보면 가장 최초인 것이고요. 삼국지에 보게 되면 분명히 구야한국으로 나와 있습니다. 구야한국. 그 당시 때 한국들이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구야가 되는데 이때 구야가 한국의 앞선 관여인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구야라는 명칭이 가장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가락이라는 명칭도 나옵니다. 가락국 이런 얘기가 나오죠. 이런 것도 우리에게 익숙합니다. 그런 것과 함께 또 하나 등장하는 것이 뭐냐면 가라란 명칭이거든요.
가라는 명칭이 등장하는데 한자는 전부 다 다릅니다. 예를 들면 가야도 한자가 다양하지만 가라 같은 경우는 한자가 아주 다양합니다. 우리가 읽을 땐 가라, 그렇지만 한자는 다르거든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결국 차음이란 것이죠. 음에 따라서 썼기 때문에 한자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면은 우리는 이 가라는 국명에 관해서도 달리 봐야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가야라는 명칭이 보다 본격적으로 등장하면서 역사시대에 들어오게 되면은 가야라는 명칭으로 굳어지게 되는데, 아마도 고구려, 백제, 신라도 비슷한 과정을 겪었지만 본격적으로 한자를 익숙하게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국제적 질서 속에 들어가면서 한자도 의미가 있으면서 독자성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국명으로 바뀔 때 가야로 굳어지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특히 거기에는 아마 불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지역에서 보면은 가라는 명칭을 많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가라, 고라, 호라. 발음이 약간 이상하죠? 제가 정확히 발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가라, 카라 그랬는데 여기 오면 고라로도 들리고 호라로도 들립니다. 그런데 만주에 가면은요, 특히 흑룡강가에서는 퉁구스 계열의 사람들을 보면은요, 하라 또는 카라라고 부르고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흑룡강입니다. 흑룡강은 청나라 때 흑룡강으로 되어 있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당나라 시대 때는 흑수였었거든요. 발해인들도 바로 흑수말갈과 계속 싸움을 했던 겁니다. 흑수란 것은 검은 물이란 뜻이고요. 이것을 퉁구스인들은 가라무렌 또는 하라무렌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검은 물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라는 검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는 이상하게 우리 한국을 가라라고 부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조선 말기에 가면은 일본인들이 정한론을 내세우거든요. 한국을 정벌한다 이 뜻입니다. 유명하죠. 사이코 다카모리가 내세운 이론인데요. 그 당시 우리는 대체적으로 한국이라는 단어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실학자 중에서 몇몇이 한국이라는 용어를 알았는데 대부분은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한국이란 말이 계속 살아남아있기 때문에 조선을 정벌한다는 것이 아니라 한국을 정벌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계속 그런 말이 남아있죠. 놀라운 사실인데요. 일본 서기를 보면은 바로 하늘에서 천손이 내려온 것이 등장합니다. 내려온 천손은 니니기 노미코도라고 그러는데요. 그가 등장하는 산이 무슨 산이냐면은 바로 가라쿠니 다케예요. 가라쿠니 다케를 한자로 쓰면은 한국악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라란 말이 한국이라는 거죠. 지금도 미야자키현에 가면은 있습니다. 이렇게 곳곳에서 지명도 기차역 이름도 가라랑 연관된 곳이 많은데요.
한자로 쓰게 된 경우는 우리 한국어 할 때 한자로 썼지만은 나중에는 조금씩 변경이 돼서 이것을 빌공자라든가 당나라 당자라든가 이렇게 바꾸는 경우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가라 그러면은 우리 가야 또는 가라를 뜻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일본 속에서는 바로 백제는 구다라, 신라는 시라기, 고구려는 고마, 그러면은 가야를 가라로 불렀다. 뭐 이건 너무나 확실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중앙아시아에 와서 보니까 가라는 일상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검다는 의미 외에도 또 다른 뜻이 있더라고요. 제가 하나 빠뜨렸군요. 흑해를 보더라도요, 우리는 영어로 Black Sea를 번역한 흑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그런데 현지에 가게 되면 카라데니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학생들은 정확히 발음하면 카라탱기스라고 부릅니다. 탱기스라는 것은 큰 물을 뜻하거든요. 바다, 연못, 바이쿨도 탱기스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투르크의 흉노들은. 그만큼 이렇게 가라는 것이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또 나서 보니까 가라는 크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길다라는 말도 있지만 주로 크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라는 또 다른 의미가 있구나. 그런데 실제로 보게 되면은 이 여기서의 가라는 크다는 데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을 들으면서 아, 가라는 정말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구나. 그리고 역시 우리와도 연관이 있구나. 그렇다면은 가라 그랬을 경우에 일부 학자들이 주장한 것처럼 큰 나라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 입장에서 보면은 알타이어에서 카라, 즉 검다, 일본말 구로와도 동일하죠. 이렇게 가락의 언어가 한편으로는 검다는 의미도 있지만은 여기서 입증하는 바와 같이 크다라는 의미가 있다면은 우리 가라는 검은라기보다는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새를 통해서 이해하는 것이나 아니면 연구를 통해서 이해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현장에 와서 현장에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은 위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가라, 하라, 고라, 호라 이렇게 발음되는 검은 또는 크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가야의 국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가라, 검은 나라였을까요? 큰 나라였을까요? 아니면 한 나라였을까요?